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고추 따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무다라에 두 군데다 이렇게 물을 받아 놓고 고추를 따다가 씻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은 어느덧 흘러 흘러 본격적으로 가을에 들어선다는 백로입니다. 오늘 6번째 고추를 따고 있는데 이번에 따줘야 추석 전에 한 번 더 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추를 따주고 있습니다. 병이 많습니다. 고추가. 이웃집 보니까 벌써 뿌리를 다 캐거나 잘라서 걸어 놓고 있죠. 빨리 익을 건 익게 해서 건고추 만든다는 뜻이죠. 저는 9월 중순 이후에 한 번 더 따고서 풋고추를 전부 따서 나눔이나 또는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태반이 탄저병에 담배벌레에 그래도 풋고추는 많이 달리고 있죠. 풋고추를 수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따고서 잽싸게 고추를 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안에서 풋고추나 홍고추나 성한 것 고르기가 더 힘듭니다. 거의 다 뭐 90%는 탄저병이 걸렸죠. 이런 것은 빨리빨리 없애줘야 됩니다. 태반이 병들어서 홍고추가 별로 없습니다. 세 줄 중에서 한 줄 땄는데 이 정도뿐이 안 됩니다. 인건비도 안 나옵니다. 완전 폭망 수준입니다. 상태도 좋지도 않고 풋고추는 탄저병에 물들기 전에 고추장 찍어서 밥이라도 먹으려고 풋고추도 따버렸습니다. 두 줄 따야 양동이 하나 될까 말까 하겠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따야죠. 싱싱한 홍고추 따기보다 병든 고추 찾기가 더 쉽습니다. 한 20% 정도만 병들지 않았고 80% 정도는 담배나방에 탄저병에 완전 난리 부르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따고 또 한번 추석 전에 따면은 병들지 않은 풋고추를 싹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볼품이 없습니다. 인건비도 안 나옵니다. 하여튼 그래도 반은 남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따야죠. 끝물 고추인데 그래도 병든 고추 속에서 한 양동이 조금 넘게 딸 수 있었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내일 건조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는 끝물이라 폭망 수준이지만은 그래도 땅콩이 또 익어가고 있죠. 늦게 심어서 추석 때쯤 캐면 딱 맞을 것 같은데 한번 어느 상태쯤 되는지 한 포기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자, 예상대로 좀 더 이따 캐야 되겠죠. 완전히 열매가 단단해지지 않았고 더 커야 할 것 같습니다. 땅콩은 추석 때 캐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20일 더 있으면은 그때는 충분히 캐도 되겠죠. 해가 상당히 짧아졌죠. 그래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고추를 깨끗이 닦아서 채반에 건조시켰다가 저녁에 건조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섯 번째 고추는 양도 많지 않고 또 고추도 깨끗하지 못하죠. 그래도 일단 깨끗이 씻어서 말렸다가 저녁에 건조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헹궜는데도 잡티가 좀 많이 나오죠. 이번에는 한 번 더 헹궈서 채반에 널어 넣었다가 저녁 때 꼭지 따면서 벌레 먹은 부분은 가위로 전부 오려내면은 깨끗한 부분만 건조하게 되는 거죠. 건고추가 되어서 빻아서 고춧가루로 고추장 담그고 김치 하면 됩니다. 고추를 깨끗이 씻어서 채반 위에 널었습니다. 두 채반이 나왔는데 저녁에 꼭지 따면서 그리고 탄저병 걸린 부분은 가위로 싹둑 싹둑 오려내고 하면은 건고추 한 3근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반이 10개 들어가는데 8공간이 비죠. 그래서 오늘은 동과를 잘라서 새 채반만 넣으려고 합니다. 무 대신에 소고기국이라든가 된장국에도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고혈압과 그리고 껍질은 동과가 다이어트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과가 지금 한 50개 정도 되는데 크죠? 20kg에서 한 60kg 나가는 것도 있는데 키로당 1,500원에서 2,000원 사이 합니다. 그래서 동과를 잘라서 속을 파내고 껍질은 껍질대로 까서 말려서 차로 마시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아울러 과육 부분은 건조시켜서 꼬지로 만들면 좋습니다. 호박꼬지처럼 동과꼬지도 해서 나물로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찬용으로 건조시켜서 박꼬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울러 껍질은 차로 우려 마시면 다이어트에 아주 좋다니까 이 동과도 고추와 함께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동과 두 개를 갖고 왔는데 흰 솜털 같은 게 있죠. 이것이 가시에 찔리면 아픕니다. 그래서 반드시 장갑을 끼고서 손질해야 됩니다. 동과를 쭉쭉 쪼개서 씨를 빼서 내년에 씨로 다시 모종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이 껍질은 까서 껍질채로 말리고 다이어트에 좋다니까 차로 마셔야 되겠죠. 그리고 과육은 박꼬지로 해서 나물 반찬으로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아주 맛있겠죠. 동과 속을 파내서 씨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육질은 아주 부드럽고 옛날 초가지붕 위에 둥그런 박이 달렸었죠. 박이 달리면은 가을이 왔음을 실감했고, 월화의 둥근 박을 보면은 아주 고향 정취를 느끼죠. 아주 부드럽습니다. 맛도 담백할 것 같은데 이것을 4조각 내서 채반 위에 흰 천을 깔고서 물이 빠지는 천이죠. 그래야 채반에 얼룩이 잘 남지 않습니다. 껍질은 껍질대로 까서 말리면 됩니다. 이제 이곳을 두 조각 더 내서 채반에 널어줍니다. 재미있죠? 참에 널어놓은 것 같은데 하여튼 이것으로 무국 대신에 소고기국에 넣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된장국에 넣어도 되고 무 들어가는 요리에 대신 집어넣어도 맛이 좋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고혈압, 고지혈에도 좋고 껍질은 다이어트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고추 건조할 때 같이 넣어주면은 금방 건조되겠죠? 고추는 한 40시간 걸리더라도 이 동과 껍질이나 동과 과육은 6, 7시간이면 다 건조될 겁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동과 껍질. 고추는 잘 말라가고 있습니다. 저녁 때 꼭지를 따서 건조기에 넣으면 됩니다. 동과 과육과 다이어트에 좋은 동과차를 만들기 위해서 동과 껍질도 같이 건조시키겠습니다. 동과 씨앗인데 동과도 하얀 분이 일어난 것이 다 익은 것이기 때문에 씨앗도 덜 익은 동과의 씨앗은 물 위에 다 떠서 전부 버렸습니다. 밑으로 가라앉은 동과 씨만이 진짜 씨앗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말려서 내년에 또 동과 모종을 만들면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말랐기 때문에 꼭지를 따서 건조실에 건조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수확량인데 탄저병과 담배나방 병충해가 많이 걸려있죠. 전부 깨끗이 다듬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건조기에 넣을 때가 되었습니다. 고추를 넣기 전에 제일 밑에다가 동과를 넣으려고 합니다. 아주 뽀얗죠, 색깔이. 김장무 굵은 것을 썰어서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아주 하얀 엿판 같기도 하고 엿을 잘라놓은 것 같기도 하죠. 상당히 육질이 부드럽습니다. 한낮을 말렸기 때문에 상당히 수분이 줄었지만은 그래도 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동과를 제일 밑에 넣고서 고추는 위쪽에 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보니까 참외 같기도 하고 하여튼 물이 아직도 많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동과 껍질은 이렇게 동과 위에 이렇게 위치시키고 이제는 한 칸 띄워서 고추를 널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채반으로 2개, 그리고 동과가 육질이 2개, 껍질이 하나 해서 총 5개의 채반을 넣고서 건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닫아 버립니다. 닫고서 스위치 온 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고 요번에는 53도로 맞춰서 40시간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과는 여기 있는 것으로 보면은 호박을 기준으로 하면은 6시간, 무를 기준으로 하면은 30시간이 걸립니다. 한번 내일 6시간 지나서 열어보고, 그리고 30시간 후에 열어보면 되겠죠. 아마 무에 가까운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물기가 많죠. 동과도 무도 물기가 많고, 박은 동과도 박 종류이긴 한데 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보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0시간 후에 고추가 잘 건조되기를 바라면서 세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